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제가 지금 일본 온 지 한 6개월 정도 지났는데 지금에서야 좀 느끼고 있는 워홀 현실? 현타 같은 걸 좀 얘기를 해보려고요. 좀 직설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저는 이제 일본에서 하고 싶은 게 없어요. 뭐 있긴 한데 거의 전부 해봐서 하고 싶은 게 없어졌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? 일본 생활을 지금 6개월째 하면서 차근차근 해보고 싶은 것들도 좀 해보고 가보고 싶었던 곳들도 가보고 하니까 뭐 당연히 보람도 있고 경험도 되는데, 근데 이게 6개월쯤 지나니까 제가 이제 앞으로 남은 기간이 6개월이잖아요. 사실 이때까지는 뭐가 뭔지도 모르게 좀 바쁘게 많이 지나갔고 적응하느라 또 바빴고, 그리고 1년이란 시간이 제가 막 왔을 때는 좀 엄청 멀게 느껴졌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막상 6개월 뒤에 돌아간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때까지 잊고 지냈던 좀 현실적인 것들이 좀 많이 생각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언제부턴가 제가 지금 일본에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일본 생활을 지금 못 즐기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들었었어요. 뭐 간단하게 말하자면 앞으로 6개월 잘 지내고 돌아가서 취업하고 이때까지 이렇게 살아왔듯이 뭐 그렇게 잘 살아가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, 솔직히 말은 좀 간단하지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. 구체적인 계획도 좀 세워야 되고 준비할 게 있으면 준비도 해야 되고 또 공부할 게 있으면 공부도 좀 해야 되는 거고. 잠깐 말이 샜는데 물론 제가 오기 전에는 하고 싶은 것도 엄청 많았고 여러 가지 좀 준비를 좀 하고 왔었어요. 첫 번째는 일본뿐만 아니라 그 워홀 하시는 분들 대부분 좀 같은 생각은 하고 있을 것 같은데, 일본에서 그냥 살아보고 싶었어요. 그냥 여기서 이제 생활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, 진짜로 사방이 일본인, 사방이 일본어인 곳에서 여행이 아닌 직접 생활을 하면서 일본인들의 일상에 저도 좀 같이 녹아들고 싶었었거든요. 그렇게 뭐 당연히 생활하면서 아르바이트도 해야 되는 건 맞는 거고, 아르바이트도 해보고 싶었던 일이고, 어떤 일을 딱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고객들과 소통하기 좀 편한 곳, 그렇게 분위기적으로 딱딱하지 않는 곳을 좀 원했었어요. 왜냐면 저는 고객님들 뭐 지금도 그렇지만 고객님들 오시면은 좀 스몰 토크도 좀 하고 뭐 농담 같은 것도 좀 주고받으면서 재밌게 일하고 싶었었거든요. 사실 제가 옛날에 한국에서 알바할 때는 이제 뭐 고객님들 오시면은 그냥 딱 응대할 것만 응대하고 딱히 막 스몰 토크 그런 거 잘 안 하잖아요. 근데 이제 모처럼 일본 왔으니까 뭐 여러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좋고, 그다음에 뭐 여러 사람들의 일본어를 들어보는 것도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괜찮으면 고객님들 오시면은 제가 먼저 좀 말을 거는 편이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관광 오셨어요? 뭐観光来たんですか? 요즘에 좀 더우니까 今日ちょっと暑いですねみたいな 이런 식으로 좀 일을 하게 되면 좀 더 보람있고 좀 더 재밌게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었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일본어를 진짜 너무너무 잘하고 싶었었어요. 잘하고 싶다는 게 일본어 시험 치면 뭐 전부 만점 받고 싶다라는 게 아니라 말을 진짜 잘하고 싶었어요. 저는 앞에 공부 방법 영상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, 이제 일본어 말하는 건 원래 오기 전부터 공부를 계속 했었어서 일본어로 대화 정도는 할 수 있다 였었거든요. 뭐 남이 니 일본어 어느 정도 해? 그러면 나 일본인하고 뭐 일상 대화 정도는 가능해 막 딱 그 정도 레벨로 일본에 왔었는데, 그렇게 이제 일본에 오고 난 뒤로 주변에 일본인들밖에 없는 환경에서 일본어만 말하고 일본어만 듣다 보니까 진짜로 진짜 저는 좀 잘하게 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, 스스로. 객관적인 기준이 없기 때문에 제가 좀 증명할 수는 없지만, 그리고 저보다 일본어 훨씬 잘하시는 분들이 저를 보기에는 얘는 아직 멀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, 저는 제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엄청 엄청 일본어 실력이 좋아졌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제 쇼츠 영상에 현지 일본인이 말하는 건 얼마나 알아들을까라는 쇼츠 영상이 있는데, 거기 말씀하시는 분이 저희 가게 사장님이시거든요. 저는 항상 일할 때 사장님이랑 그 알바생 한 명이랑 항상 같이 일을 하는데, 그 사장님이 하시는 말투 억양은 가끔씩 이제 일본인 분들이 들어도 한 번씩 못 알아듣는 경우가 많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사장님 발음이 좀 좋은 편은 아니신데, 그 사장님 말을 계속 알아들으려고 노력을 하고 사장님이랑 계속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딜 가더라도 약간 뭐 일반 일본인 분들은 보통 사장님보다는 발음이 엄청 좀 좋으신 편이더라고요, 전부 다. 예를 들어서 제가 2달 전에 시청에 갔었는데 제 업무를 담당해 주시던 분이 좀 나이가 있으신 분이었거든요. 좀 아저씨에서 할아버지 넘어가는 나이? 저희 아버지보다 조금 더 높은? 저는 좀 일본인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대화할 때 조금 긴장하는 편이거든요. 왜냐면 약간 노인분들은 목소리도 좀 크지 않고 단어 선택이라 해야 되나? 그게 저희같이 젊은 사람들이 쓰는 세대마다 단어 선택해서 사용하는 게 좀 다르잖아요. 근데 이제 이상하게 말이 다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뭐지? 얘 좀 친해? 라고 좀 생각을 했었거든요. <laughs> 아니 뭐 담당해주셨던 분이 좀 알아듣기 쉽게 말씀해주신 걸 수도 있는데, 그때 좀 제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아, 알게 모르게 좀 많이 늘었구나 라는 걸. 그리고 나머지는 일본 벚꽃 보기, 뭐 겨울 삿포로 가기, 일본 축제 다녀보기 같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이제 계절이 바뀌어야만 할 수 있는 것 빼고는 제가 좀 거의 다 해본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요즘 느끼고 있는 이 감정들이 이제 하고 싶은 게 없어서 느끼는 감정일 수도 있는데, 이게 또 인간관계적인 부분에서도 좀 많이 부질없다라는 걸 좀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좀 기본적으로 친구가 많이 없거든요. 제가 사람을 막 사귀지 않는 편인데, 막 사귀지 않는 만큼 제 주변 사람 잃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서, 뭐랄까 예를 들어서 일본에서 일본인이랑 친구가 돼도 결국에 나는 돌아갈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더 이상 그 사람에 대한 궁금증도 안 생기고 더 이상 그 사람에게 좀 나누고 싶진 않더라고요. 어차피 돌아갈 건데 뭐 하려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. 뭐 연애도 똑같은 것 같아요. 뭐 여기 와서 연애해도 뭐 길어도 1년이고 뭐 그 이후로는 초장거리 연애가 되어버리니까 지금 좋자고 시작해버리면은 나중에 힘들어지는 건 좀 필연적인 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게 조금 많이 무서워서 일본인이랑의 연애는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좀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좀 현실적인 것들이 좀 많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진짜 이제 로망만 가지고 왔잖아요. 워킹홀리데이 하면 뭐야? 로망이잖아. 진짜 나는 가서 뭐도 하고 뭐도 하고 일본 사람들하고 막 어울려가지고 평생 기억에 남을 좋은 추억 만들어야지. 평생 기억에 남을 좋은 추억 만들었는데 현실적인 부분을 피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사실 남들이 보기에는 아, 워홀 좋겠다, 나도 워홀 가서 뭐 이런저런 경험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요즘엔 제가 이제 주변 사람들 뭐 인스타나 그런 것들로 사는 걸 보면은 나도 빨리 돌아가서 자리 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좀 먼저 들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렇다고 제가 일본 온 걸 후회하고 있진 않아요. 평생 살아도 못할 경험을 저는 지금 하고 있고, 제가 해봤으니까 비로소 지금 느낄 수 있는 것들이 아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근데 또 저는 1년을 다 채우진 않을 것 같아요. 이게 뭐 당장 다음 달에 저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라는 말은 아닌데, 무조건 1년을 채워야겠다는 생각은 하진 않으려고요. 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아, 나는 꼭 1년 채우고 돌아가야지 라는 생각을 계속 계속 했었거든요. 이건 아마 저뿐만 아니라 워홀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도 그렇고 지금 일본에 와서 생활하고 계시는 분들도 그럴 것 같은데, 뭔가 1년 못 채우고 도중에 돌아가 버리면 새로운 환경에 적응 못 해가지고 좀 포기한 나약한 사람이 되는 느낌이라서, 이때까지 이제 머릿속으로는 아, 나는 무조건 1년 있어야 돼, 아, 무조건 나는 돌아가더라도 1년 다 채우고 돌아가야 돼 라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. 그리고 또 저는 원래 좀 몸 움직이는 걸 좋아해서 한국에 있을 땐 일주일에 풋살도 한두 번 했었고, 제가 수영도 좀 다녔었고, 그리고 아침 러닝도 좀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어땠냐면 아침 6시 반, 6시에 일어나서 수영 6시 45분 수업을 듣고 집에 돌아오면 7시 45분, 7시 50분이죠. 그때 이제 출근을 해요. 그러면 이제 출근해서 6시 퇴근하고 7시부터 뭐 풋살을 한다던가, 아침 수영 오는 날에는 7시쯤 일어나서 이제 집 앞에 공원 있거든요. 그 팔거천이라고. 팔거천을 제가 30분 뛰어요. 그리고 이제 돌아와서 출근 준비하고 그렇게 했었거든요. 근데 여기에는 지금 풋살장도 없고 수영장도 없어서 이렇게 운동 안 하다가는 좀 진짜 체력이 쓰레기가 되겠다 싶어가지고 요즘에 좀 제가 다시 러닝을 시작했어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짜란! 이게 저는 키로수로 하는 게 아니라 중간에 쉬는 시간 없이 30분 뛰는 걸로 하고 있어요. 제가 원래 한국에서는 30분에 5.8km 정도 뛰었었는데, 아, 이게 오랜만에 처음에 딱 뛰니까 진짜 한 4.6km 뛰었었나? 진짜 안 좋더라고. 아, 그래도 보시다시피 나름 좋아지고 있죠. <laughs> 근데 또 여기 주변에 마땅히 뛸 공간도 없고 산책로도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인도 뛰고 있긴 한데 밤 한 9시 10시 되니까 사람도 없어서 인도 뛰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일본에서 생활하시는, 일본에서 워킹홀리데이 하시는 다른 유튜버 분들 영상도 좀 많이 보는 편이고, 그리고 한 뭐 몇 년 전에 일본에서 워킹 하셨던 분들 영상도 좀 많이 보는 편이긴 한데, 이제 여러 가지 영상이 있잖아요. 중간에 3개월 하고 돌아가셨던 분도 계시고 6개월 하고 돌아가셨던 분도 계시고, 제가 그런 걸 처음에는 볼 때마다 아, 나는 절대로 이렇게 안 해야지, 아, 나는 적응 무조건 잘하고 나는 일본어도 좀 할 줄 아니까 나는 무조건 1년 채우고 가야지 라고 생각을 좀 했었었는데, 적응 못해서 라기보다는 그냥 좀 사람마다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안 좋은 색안경을 끼고 있었다는 게 직접 좀 느껴보니까 많이 좀 반성하게 되는 부분이네요.
근데 사실 요즘 이제 이런 현실적인 것들을 생각을 좀 하다 보니까 밤에 잠이 좀 잘 안 오더라고요. 뭐 그래서 러닝 시작한 것도 있고, 제가 또 생각을 하게 되면은 생각의 꼬리를 끝도 없이 좀 무는 편이라서, 저랑 조금 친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자기가 생각을 딱 안 해야지 라고 마음을 먹으면 생각 안 하게 된대요. 저는 그게 진짜 신기하거든요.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거지? 생각을 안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면 그것도 생각이잖아. 그러면은 생각을 안 해야지, 생각 안 하려면 뭘 해야 될까? 생각을 안 하기 위해 해야 될 건 뭐가 있을까라고 이제 또 생각에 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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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는 거죠. 뭐 어쨌든 그래서 요즘 이런 생각하면서 좀 지내는 것 같아요. 아, 저 머리 잘랐거든요. 아, 근데 머리 너무 짧게 잘라가지고 이래 보면 좀 고등학생 같기도 하고, 그죠? 나이가 너무 어려졌어. 이 사람들이 왜 머리 이렇게 짧게 잘랐냐고 뭐라 합니다. 저는 또 지금부터 달리기 하러 갑니다.